난 미래의 아티스트. 방구석에서만 있어도 멈출 수 없어. 집에나 신나는 게 안 보여? 그럼 지금 여기 다 모여. 찾아봐요, 둘러봐요, 즐겨봐요, 구석구석. 집에서 즐기는 문화예술 방구석 프로젝트.
친구들 안녕. 깡총깡총 토끼 삼촌입니다. 토끼 삼촌과 함께 오늘도 유쾌하고 즐겁고 정말 재밌는 역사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작하기 전에 노래부터 부르고 올 건데 어떤 인물이 남았는지는 계속 영상을 봤던 친구들은 분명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죠, 친구들? 자, 그럼 노래부터 한번 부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백결선생 떡방아 삼천궁녀 의자왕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역사는 흐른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야기할 인물은요, 마지막에 나왔던 총 3명의 인물이 이야기가 하나이기 때문에 한 이야기로 3명의 인물을 친구들에게 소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마지막에 나왔던 삼천궁녀 의자왕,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이렇게 총 3명입니다. 의자왕, 계백장군, 관창, 예, 이렇게 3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의자왕은 말이죠, 아버지 무왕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왕위를 계승하게 됩니다. 왕이 된 후에 신라를 굉장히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또 유명한 게 대야성 전투입니다. 대야성 전투. 의자왕은 이제 신라를 계속해서 공격을 하게 되고요. 이 대야성 전투부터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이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신라 입장에서는 이제 싫을 수도 있는 거죠. 백제가 의자왕이 왕이 되자마자부터 이제 신라를 계속해서 공격을 해오니까 입장에서는 싫겠어요, 좋겠어요, 친구들? 당연히 싫죠. 평화주의자처럼 이제 가만히 있었는데 계속 공격을 하니까 싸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신라는 백제에 대해서 보복을 할 계략을 세웁니다. 신라는 당과의 연합으로 백제를 공격할 계략을 쭉 세우고 있었죠. 의자왕은 말이죠, 초반에는 정치를 굉장히 잘했다고 합니다. 15년 동안 굉장히 잘했는데 그 뒤에는 술과 여자에게 빠져버렸다고 합니다.
매일 궁녀들과 함께 경치 좋은 곳에 가서 술을 마시기도 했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신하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 충성을 다하는 신하들의 이야기는 잘 듣지를 않고 옆에서 듣기만 좋게 달콤한 말만 하는 신하들을 곁에 두고 했어요. 이렇게 의자왕은 다른 곳에 이제 한눈이 팔린 이 상태에서 신라와 당은 연합군을 이끌고 백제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백제의 의자왕은 계백장군을 불러서 5,000명의 군사를 줄 테니 가서 그냥 잘 한번 막아봐 라고 미션, 명령을 주게 되죠. 계백장군은 명령을 받들어서 전쟁터에 나가기 전에 자신의 손으로 직접 가족들을 다 죽입니다. 이유는 말이죠. 혹시나 우리가 전투에서 졌을 때 신라의 노예가 되느니 그냥 내 손에 죽는 게 낫지 않겠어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 후로 전쟁터에 나간 계백장군은 말이죠. 신라군과 당의 연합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전투에서 계속해서 승리를 합니다. 당시에 신라를 이끌었던 장군은 말이죠. 바로바로 김유신 장군인데요. 4번을 싸웠는데 계백장군이 4번을 막아내게 됩니다. 황산벌 전투에서 신라는 아, 이거 완전 졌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화랑인 관창이 혼자 적진에 그냥 뛰어들게 됩니다. 근데 이때 백제에서는 이 관창을 포로로 잡지만 이 용기 때문에 그냥 한 번은 풀어주게 되죠. 홀로 적진에 뛰어든 관창의 소식에 신라군들의 사기는 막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백제에서 신라에서 온 관창을 한 번은 풀어줬어요. 근데 관창이 힘입어서 두 번째 한 번 더 온 겁니다. 적진에 홀로 뛰어든 관창 두 번째 잡혔을 때는 바로 처형을 당하는데요. 관창의 목을 베어서 신라의 진영에 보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사건 때문에, 이 계기 때문에 신라의 사기는 더욱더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관창의 희생으로 백제의 오천 결사대는 무너지고 말았는데요. 황산벌에서 승리한 김유신은 당과 손을 다시 한번 잡고요. 사비성을 무너뜨리게 됩니다. 이때 의자왕은 웅진성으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하지만 이미 포위가 되어 있던 상태죠. 신라군과 당의 연합군에게 다시 한번 포위되게 됩니다. 항복할 수밖에 없었고요. 백제는 여기서 멸망을 하게 되면서 700년의 역사를 가진 백제는 끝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삼천궁녀가 의자왕과 함께 낙화암에서 뛰어내려서 생을 마감했다는 이야기 친구들 한 번은 들어본 적 있죠? 하지만 실제로 낙화암에 가게 되면 궁녀들이 살았던 터를 가보면 너무 좁아서 3,000명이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었다고 해요. 실제로 숫자가 3,000명이 아니라 그만큼 많은 궁녀와 의자왕이 함께 뛰어내리면서 백제도 끝이 나고 생도 함께 마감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친구들, 토끼삼촌과 함께 오늘은 삼천궁녀 의자왕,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3명의 인물이 있는 하나의 이야기를 친구들에게 유쾌하고 즐겁고 정말 재밌게 한번 알려줘 봤는데 어때요? 친구들 기억에 아마 쏙쏙 남을 것 같아요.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벌써 몇 명이 나왔는지 친구들 알고 있어요? <laughs> 1절은 모두 지금 끝이 났고요. 아직까지 뒤에 인물들이 많지만 2절, 3절, 4절까지 남아있거든요. 다음 영상부터는 짧게 짧게지만 많은 인물들을 친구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한 인물이 있거나 이 인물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고 싶다 하는 인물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에 달아주면 토끼 삼촌이 잘 찾아서 친구들이 즐겁고 유쾌하게 잘 역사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토끼 삼촌과 함께 영상을 같이 함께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다음 영상 2절에서는 어떤 인물들과 돌아올지 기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깡총깡총 토끼 삼촌이었습니다. 안녕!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만주벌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사부 백결선생 떡방아 삼천궁녀 의자왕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역사는 흐른다. 어?